<laughs> 아이씨, 뭔가 많이 새네요. 여기에 지금 구멍이 나 있어요. 엄청 오일이 많이 새고 있죠 지금. <laughs> 보통 이 앵글 센서가 나가면 시동이 안 걸린대요. 제발 제발. 안녕하십니까 모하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하지입니다. 저는 오늘 드디어 이제 정비 들어갑니다. 지금 이 차가 지금 심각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엔진룸 안에 있는 것들을 한번 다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제 영상 이 미아타 처음 가져왔을 때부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일단 그때 차를 가져왔을 때 여기에 지금 구멍이 나 있어요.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거를 그때 방수 테이프로 막고 왔었는데, 그래서 이것도 교체해보고, 그 다음에 이 이상한 흡기, 뭐 고정도 안 돼 있는 흡기, 예? 처음에 뭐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에 묶여 있던 이 흡기를 순정 흡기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저 엔진에서 엔진 오일이 트랜스미션 쪽으로 많이 떨어지는 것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오늘 잡는 작업을 해보죠. 그리고 이 헤드라이트, 팝업 헤드라이트 같은 게 단점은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이렇게 움직여요. 그래서 운전하다 보면 정말 힘들어요. 헤드라이트 혼자서 앞에서 따라라락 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이제 로드 또 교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준비물 coolant reservoir tank 이제 새거 같은 중고를 하나 사왔고요. 이거 10불, 뭐 환율로 한 12,000, 13,000, 13,000원. 헤드라이트, 로드, 이거 이제 양쪽에 두 개씩 들어가는 거거든요. 이거 한 2만원 정도 된 것 같아요. 2만원 좀 안 되게 두 개. 그 다음에 흡기 필터 새거, 그 다음에 중고 흡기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거 하나 때문에 엔진 오일이 그렇게 많이 셉니다. 혹시 무엇인지는 영상 끝에 한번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 제일 급한 이거 탱크부터 한번 교체를 해볼게요 여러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그래서 여기 10mm 얘는 잘 보관해 놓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때깔부터 좀 다르지 않습니까? 석고 같아, 석고. 야, 좋아 좋아.
얘를 들어서 올바르게 이렇게 라인 맞추고, 이 93년, 90년에 만들어진 차인데 이 각도까지 다 계산해 가지고 이게 기울여 놨어요. 보시면 딱 이렇게 딱 공간이 딱 나와요. 이야, 대박이다 이거. 네, 장착을 했습니다. 일단 두 개 저거까지 장착을 했고요. 이거 볼트는 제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찾아가지고 추후에 뭐 넣겠습니다. 얘를 손으로 하면 빠질까요? 오, 빠지네? 개이득? 오, 버려. 오케이, 됐고, 이제 냉각수를 넣겠습니다. 넣으면 끝! 오, 새거 느낌 좋아 좋아. 불지 말고, 아이씨 아이씨, 바람아 불지마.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아주 소리부터 좋네요. 자, 다음 이제 해야 될 것은, 그래서 운전할 때 너무 힘들어요. 운전하면 앞에가 막 이러니까 이 로드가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딱 고정이 딱 돼야 되는데 고정이 안 되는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오, 손아 빠졌습니다 여러분. 야, 이건 뭐 난리가 났네. 새 걸로 껴보겠습니다. 으아! 오케이, 기대되는데? 와, 다 꼈습니다. 오, 안 움직여요. 야, 쉽네. 아, 이 로드 하나 갈았다고. 이야, 어우. <laughs> 바로 이어서 반대쪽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 손을 넣어야 되는데 공간이 없어요. reservoir 탱크 때문에 손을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얘를 해체를 합니다. 오케이. <laughs> 그냥 빠졌네. 이거 했고, 로드 했고, 그 다음에 reservoir 탱크 다시 끼면 되고, 빨리 해볼게요. 자, 다음은 이제 이 인테이크입니다. 이 망할 놈의 인테이크. 잘못된 흡기를 꼈을 때는 오히려 나쁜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뭐 cold air intake라 해가지고 이게 뭐 한 3, 40만 원에 새 걸로 팔리는 그건데, 이거는 그냥 제가 중고로 올려서 팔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해야 되는 거는 하나, 이씨, 또 없어. 이건 뭐 맨날 뭔가 없어. 일단 이거 볼트가 몇 밀리일까요? 야, 여러분, 일본차 좋아요. 야, 그냥 다 10mm입니다.
후후. 아, 이거 다 버리고 얘는 버려. 자, 여러분 빼냈습니다. 이 레이싱 빛이라고 하는 데인데 뭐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 네, 이제 순정 인테이크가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 보쉬에서 내돈내산입니다. 이제 위에 커버를 껴보겠습니다. 끼고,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딱 꼈습니다. 너트들, 볼트들만 고정을 하면 순정 흡기도 장착 끝! 금방 하네요. 그죠? 역시 일본 차들은 정비하기가 너무 좋아요. 특히 옛날 차들, 이렇게 엔진 작은 차들은 공간이 너무 잘 나오기 때문에. 이 오일 leak의 주범인 저놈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cam angle, camshaft가 있잖아요. 이상이 있으면은 이상이 있다고 알려주는 그런 센서거든요. 이제 열을 많이 받고 하니까 노후가 많이 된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잘못하면은 저 엔진 바로 사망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꺼내야 합니다. 얘 떨구면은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전류 마이너스가 열로, 그라운드가 열로 흘러 있기 때문에 얘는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요. 해야 될 게 이렇게 마크를 하나 내놉니다. 나중에 다시 낄 때 이 그대로 이 위치에 꽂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캠샤프트 앵글에 변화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끼고 하더라고요. 와, 네, 여러분 캠 앵글 센서입니다. 와, 보시면 여러분 엄청 오일이 많이 새고 있죠 지금. 와, 저희가 이제 딱 움직이면 큰일 납니다. 딱 이대로 놔두고 새 링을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통 이 앵글 센서가 나가면 시동이 안 걸린대요. 그래서 일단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만약에 앵글이 잘못되면 타이밍을 다시 해야겠죠. 그리고 이제 잘못되면 또 엔진. 여러분 보세요. 원래 이거 고무거든요. 이렇게 깨져요. 혹시 잘 보이, 그냥 다 갈라져 있어요. 그리고 우와, 그냥 부셔져요. 야, 이러니까 이렇게 새지. 너무 쉽게 잘 들어갔어요. 좋았어. 한번 잘 넣어보죠 여러분. 이제부터가 관건이에요. 아까 꺼냈던 모양 그대로 다시 넣고, 야, 딱 들어갈 공간 딱 하나 있어요 이거. 들어가라. <laughs> 분명히 이렇게였는데.
야, 제가 나오면서 틀어졌나 봐요. <laughs> 저 진짜 안 들어가는 줄 알고 한 30분간 씨름했습니다. 끼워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 마크해 놓은 이거 그대로 line up 딱 해가지고 이제 볼트 하면 됩니다. 이제 조이면 일단 엔진에서 상태는 끝났습니다. 웬만한 건 다 처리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한번 시동 걸어볼까요? 캠샤프트 잘못했으면 엔진 끝나는 거라 한번 걸어보죠, 여러분. 제발 제발. 오, yes. 예. 우후. 이야. 자, 경고등 하나 뜨는 거 없고요. Yes. 네, 잘 끝났습니다. 우후. 이렇게 오늘 엔진룸 순정화 및 큰 문제 될 것들, 문제인 것들 일단 해결했습니다. 역시나 놀라운 거 10mm로 다 했습니다. 저 CAS 오링 14mm인 거 빼고 하나 빼고는 다 10mm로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 공구도 크게 들어간 거 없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처럼 그냥 아파트에서, 물론 이제 저는 이제 얘기를 했어요. 아파트 순찰하시는 분도 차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전혀 저 딱이에요. 제 공간에서만 하면은 문제 안 된다 해서 오케이 알겠습니다 하고, 그리고 이제 최대한 낮 시간에 하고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하지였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엔 모하지? 안녕. 자, 다음 주에는 이제 실내 인테리어 뭐 난리 났죠. 뭐 없고 막 얘는 뭐 다 잘려 있고 거의 도난 차량 느낌이죠. 아주 깔끔하게 다음 주에 실내를 한번 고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모구 건강해지고 있습니다. 집에 지금 많은 파트들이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So high.